물렸어?
아야, 빼졌어. 베인 노궁.
피하디요.
아, 얘 뭐해?
야야, 앨리스 뭐해?
아, 씨발.
병신 새끼야! 저 abusing해.
아니.
저 abusing 맞아. 저 정도면은. 저 일부러 그래. 아, 일부러 그래. 저 앨리스 새끼도. 아, 왜 이렇게 빨라? 씨발람이. 병신 새끼야. 꺼져, 개새끼야. 이걸?
텔, 텔, 텔!
나, 이 새끼. 아, 야, 살려줘!
이겨, 그냥 1대1 이기는 거 아니야?
CC가 없어. Ward, ward, teleport, teleport. 아직 CC가 없어. 뭐야! 야! 잠깐만.
아, 왜 안 끊어?
어, 뭐야! 이거 베이가랑 지금 크로스 됐어. 지금, 씨발. 아니, 뭐야, 이거, 씨. 베이가랑 크로스 됐어, 지금, 씨발.
아니, 바꾸면 되잖아. 멍청. 아니, 끊으면 되잖아.
나 내 템인 줄 알았어. 내 템인 줄 알았어. 크로스 됐어, 씨. 아, 레전드야, 씨발.
봐줘.
갈게. 아, 씨발, 진짜.